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기해년 양띠 여러분들의 시월 운세, 음력으로는 이제 구월달 들어갔어요. 하반기 들어가는 양띠 여러분들 운세를 좀 봐드릴 건데, 처음에는 이십구 세 신미생 여러분들부터 봐드리겠습니다. 신미생 여러분들이 상반기에 이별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만나고 계시는 분들과도 좀 깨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자기가 몸담고 싶었던 회사에서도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고, 가족들과 좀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이십구 세 신미생 여러분들이 그런 이별수가 있고 좀 아, 마음 아플 일이 조금 있었는데, 하반기 들어오면서는 신미생 여러분들 굉장히 좋네요. 양띠 여러분들 중에서 신미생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좋아지실 걸로 보이는데, 마음의 안정이 되실 거고, 그리고 금전 쪽이 제일 궁금해 하시잖아요. 신미생 여러분들 금전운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좀 힘들었던 게 본인들이 조금 더 좋게 뭐 만들어 갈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 있으니까 신미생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하반기를 좀 잘 맞이하셔서 열심히 화이팅 하셔야 되는 시기가 앞으로 다가오는데, 시월 달부터는요 신미생 여러분들이 좀 더 일에 집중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취업이 안 되셨던 분들, 그 취업에 자꾸 직장이 이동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같은 직종 안에서도 자꾸 이동이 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안정되는 시기라고 하시니까 신미생 여러분들도 금전적으로 좀 이득을 보시는 한 달이 될 것 같고요. 시월 넘어서는 좀 더 하반기는 또 따로 봐드리긴 하겠지만 신미생 여러분들은 계속 좋은 기운들이 막 들어오고 있으니까 조금 더 본인이 열심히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사십일 세 기미생 여러분들입니다. 사업가가 굉장히 많으시죠, 기미생 여러분들 중에. 근데 문서 잡으실 분들이 또 보이세요. 그래서 이 호점, 삼 호점 내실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그리고 지금 좀 안 되시더라도 확장을 좀 앞에 두고 계시다거나 아니면 영업장을 좀 이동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보이는데, 문서 쪽 이동 쪽도 굉장히 좋으십니다. 시-, 그 기미생 여러분들이 그 기질이 왠지 뭐 사람들 베풀고는 살지만 그래도 계산적인 분들이, 수에 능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금전적으로 굉장히 이득을 잘 보고 사세요. 근데 너무 약지는 않고 다 퍼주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남는 게 있는 정도로 기미생 분들의 인복이 좀 좋으시네요. 그래서 재혼수도 상반기에 많이 들어왔었잖아요. 본인이 뭐 결혼을 하셨다가 이혼을 하신 분들인데 재혼수도 상반기에 많이 들어왔었고, 이분들이 시월 들어서면서도 재수들이 굉장히 좀 좋은 분들이 보이시거든요. 물론 기미생 분들도 금전적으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점사를 많이 보기도 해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기미생 분들은 기운들이 다 좋게 변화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뭐 금전 쪽뿐만이 아니라 그 본인의 가정 환경에서도 조금 더 안정감을 찾아가고 회사에서도 안정감을 찾아가는 형국이니까 시월 달에도 좋은 기운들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오십삼 세 정미생 여러분들입니다. 정미생 여러분들은 되게 전략가, 뭐 투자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미생 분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수에 능하신데 정미생 분들 시월에 계약을 많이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 뭐 문서에 계약을 하셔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자동차 영업, 뭐 보험 영업 이렇게 하셔서 계약에 꼭 도장 찍으셔야 되는 분들, 오십삼 세 정미생 여러분들은 그런 게 많이 보이네요. 도장을 많이 찍게 되시는 시월이 되실 것 같고 판매량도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근데 정미생 여러분들은 지금 벌어도 버는 게 아니라는 공수는 나와요. 많이 버시긴 하지만 그만큼 또 다 나가는 지출이고 다 가는 금전이기 때문에 뭐 벌어도 막 기운이, 기분이 막 좋아진다거나 내가 막 남겨가고 뭐 쌓아가고 이런 금전이 아니기 때문에 좀 기운은 빠지신다고 하네요. 그래도 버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 정미생 여러분들 벌기는 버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람은 좀 조심하고 가야 되는 시월이 될 것 같거든요. 시월에는 좀 악연수가 들어오시니까 좋은 인연이 아니에요. 새로 만나시는 분들이 달콤한 제안을 한다면 조금 더 의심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가까운 지인들이라도 뭐 금전거래나 뭐 투자 거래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육십오 세 을미생 여러분들입니다. 을미생 여러분들은 건강수가 좀 힘들어요. 사고수도 조금 더 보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교통사고, 뭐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갑자기 그냥 아픈, 여기저기 아픈 게 많이 보이세요. 그래서 원래 뭐 항상 앓고 있던 고질병 같은 게 아니고 새롭게 갑자기 어디가 아프다거나 이럴 때는 병원을 좀 한번 들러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을미생 여러분들도 금전이 너무 힘들게 지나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을미생 여러분들은 시월은 좀 지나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풀리는 시기는 아니고 본인들이 뭐 잘 풀리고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너무 다행이지만 대체적으로 을미생 여러분들이 기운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도를 해보시던가 어떤 발언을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을미생 여러분들 자녀분들 때문에는 그래도 좀 속썩을 일은 없다고 하십니다. 지금 집안은 잘 돌아가고 있는데 본인 상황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뭐 예전에 빌려줬던 돈을 못 받고 계신다거나 뭐 투자해놓은 게 너무 안 좋게 됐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좋은 조언을 얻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천십구 년 양띠 여러분들이 좋은 운기는 많이 갖고 있었지만 본인의 운기를 제때로 뭐 못 찾아 드셨다거나 아니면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지라고 고민되시는 분들은 전화 상담이라도 통해서, 너무 멀면 뭐 오시질 못하잖아요. 여기 서울 마포인데 지방에 계시는 분들 지금 이거 방송 보고 계셔서 점은 한번 보고 싶은데 너무 멀기 때문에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은 전화 상담도 받고 있으니까 전화로라도 본인의 좋은 앞날에 좋은 조언과 길을 좀 찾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